이상돈 의원이 참 개념인인 것 같아요.
예.
국민의당의 국회의원 중에 그래도 사람 같은 사람은 이상돈밖에 없다. 그러면서 안철수를 이렇게 평가했어요. 안철수 머리에는 나는 문재인이 싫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하다고.
야, 정확한 판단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바른정당과의 합당이 지금 사실상 주저앉은 상태거든요. 반발이 너무 심해가지고.
철수됐죠.
그러다 보니까 안철수 성격에 이게 뒤끝. 아, 이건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아. 우리 정책연대라도 하자.
음.
이렇게 이제 뒤끝을 부리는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이상돈 의원이 무슨 정책연대야. 문재인 싫은 사람들 모이는 반문연대지. 이렇게.
<laughs> 대선의 재판이네요.
어.
그렇지. 그런데 왜 안철수가 문재인을 싫어하죠?
자격지심 아닌가요?
싫으면서도 엄청 따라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격지심 같아요.
제가 왜 이 질문을 던졌냐면 안철수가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할 이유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경쟁 대상도 이제 아니에요. 안철수 경쟁 대상 아니잖아요.
아, 본인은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안 됩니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안철수 머리가 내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디스하면 내 인기가 올라갈 거야 이렇잖아. 근데 안철수가 문재인을 싫어한 만큼 안철수는 인기도가 빠져요. 상대적으로.
예전에 단일화 같은 거 추진할 때 혹시 뺨 맞은 적 있나?
아니에요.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한 놈이 누구죠? 가장 싫어한 놈이?
홍준표, 박근혜.
아니, 아니죠.
이명박.
이명박이죠.
아.
어.
그 다음에 싫어한 놈이 누구죠?
이명박의 아바타.
박근혜죠.
<laughs> 그럼 놈은 아니잖아요, 그거는.
아니야, 이명박 아바타는 두 개 있었어.
그런데 이, 그렇지.
안철수와 박근혜.
근데 얘, 제가 왜 이 질문을 던지냐면 안철수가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있잖아요. 안철수가 문재인 대통령 굉장히 잘한다. 나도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 철학을 배워서 훌륭한 대통령이 되겠다. 이렇게 선언하는 순간 인기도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음.
그런데 왜 싫어할까요? 바로 뒤에 조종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싫어하는 사람이 연결되잖아요. 하나로. 엠비가 제일 싫어하겠죠. 그래서 부정선거에서 박근혜를 안 쳤잖아요. 이게 한 번 당한 겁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엠비한테. 두 번째, 박근혜한테 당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누가 안철수한테 당하고 있는 거 문재인 대통령이. 그죠? 그럼 이게 연속선상이 연결이 돼 있다는 거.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참 나는 안타까워, 안철수가. 자기하고 대결할 상대가 아니야, 이제. 그 전에는 내가 미워한 거 내가 이해한다니까. 그때는 나도 엠비 아바타인가 깨우뚱깨우뚱 했잖아. 그런 말 내가 안 했는데 이제 보면 드러나.
나도 마찬가지야.
예, 드러나는 거예요. 지금은 경쟁 상대가 누구냐면 박원순 시장 해야 되고 안희정 도지사 해야 하고 이재명 시장 해야 되는 거거든. 지가 붙을 사람이 이 사람들이거든. 예를 들면. 그러면 이 사람들과 붙어서 어떻게 정책을 그 경기도지사처럼 한번 이재명 시장하고 붙어서 내가 같이 떠보자 이렇게 싸워야 되는데 이미 대통령 된 사람을 계속 씹고 있어. 지하고 상대도 안 되는 사람을. 그러면 누군가가 뒤에 있다는 거예요.
정치적 감각에 있어서 정무적 감각이라고 하죠. 안철수하고 저하고 누가 더 낫습니까?
아이고, 비교할 대상이 아니잖아요.
그럼 자리 바꿨으면 좋겠다. 자, 안철수의 세가
안철수를 여기로 온다.
아니, 무슨 끔찍한 얘기를 지금.
정치적 분석이랄까 컨설팅 해주는 사람들 또는 측근들은 뭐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긍정적 시너지로 가야 돼요.
그럼요.
안철수가, 안철수가 대선이 끝나고 나서 단 한마디라도 문재인 대통령 잘한다 이야기 하지 않았거든요.
예, 맞아요.
청와대 한번 밥 먹으러 갔는데도 뚱 해가지고 웃는 꼴을 못 봤어.
그러니까 입주댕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렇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있는 사람은 뭔가 저격용으로 정치권에 탄생한 아바타 같은 느낌이 진짜 드는 거예요. 박지원이나 정동영 이런 사람들이 반발하는 이유가 뭐예요? 국민의당으로서는 사실 생각해보면 바른정당과 연대한다는 거는 기반이 호남인데 수도권의 지지가 일부 있기는 한데요. 그거는 총선 때의 표분석에 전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유의미하게 정치 세력으로서 남아있으려면 호남을 지키는 전략에서 수도권으로 가야 되는데 호남은 포기하는 전략으로 가고 있는 거야. 바른정당과의 연대는. 여론조사가 기가 막힌 게 나왔잖아요. 그때 당시에. 바른정당과 연대하면 지지율은 이렇게 올라가. 근데 사람들이 모르고 있던 숨은 헤드라인이 있었다고. 그러면 민주당 지지율이 최고치로 올라가요.
그럼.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안철수가 이렇게 오기의 정치하면 안 됩니다. 오기의 정치라는 것이 뭐 별다른 거 있겠어요? 득과 실도 없어. 단 자기가 오기와 몽니를 부림으로써 정치적인 존재감만 과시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고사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국민의당 관계자분들은 빨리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고언을 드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안철수 대표를 이제 정치인으로 안 보려고 그래요. 진짜로 희화화돼 있는 코미디 같은 인물, 이렇게 바라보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 생명이 불이 꺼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상에 없었던 오기정치 계파가 생겨버린 거죠. 예, <laughs> 오기정치 계파.
그러면 이제 오개네, 오개.
오개. <laughs> 오계파라고 불러주세요.
어, 어.
이거는 참 안타깝죠. 그죠? 아까 곰피디 얘기한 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긍정적 에너지 시대거든요.
음.
물론 박근혜나 이명박 시대에 역으로, 역사를 역으로 거꾸로 되돌렸을 때 그 잘못된 권력을 향해 큰 소리를 치는 것은 당연히 인기가 올라가겠죠. 그런데 지금 상식의 시대를 맞이해서 그들이 망쳐놓은 나라를 잘 토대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자꾸 디스를 하면 이 사람은 계속 욕처먹고 고립돼요. 당내에서도 고립돼. 보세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합치만 육십 석 확보하겠다 이 수치적 계산에 빠져가지고 선언했다가 다시 또 철수했잖아요. 이게 아무리 계산해도 사십 석도 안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철수도 아니야.
당연히 안 나오죠, 예.
예, 예.
철수도 아니고 자기 성격이 그냥 남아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아직 시기상조인가 봐. 하지만 우리 정책 연대해야겠다. 이게 뭐야 이게. 정책적으로 맞아야 연대를 하지. 햇볕 정책 반대하는 유승민이 있는 당이에요.
아, 유승민도 햇볕 정책 포기하지 않으면 자기하고 같이 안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지금이라도 좀 긍정의 에너지를 만들어서 몽니계파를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
아, 뭘 이렇게 안철수에게 도움되는 조언하세요?
아, 그래도, 예, 좀 안철수가 젊었을 때 잘했잖아.
사랑하는구나, 이씨.
뭘 잘해.
젊었을 때 하여튼 잘했어. 정치하기 전에는.
브이쓰리의 환상을 버려. 나 지금 브이쓰리가 한국의 어떤 보안이라든지 이런 산업에 해를 끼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아, 한 가지 팁 좀 드릴게요. 브이쓰리 얘기가 나왔으니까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은 맥을 쓰시니까 해당 사항 없는데 윈도우 시스템 쓰시는 분들은요, 윈도우 텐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자체 방어벽이 돼 있어요. 방어벽이 돼 있어서 브이쓰리 안 써도 브이쓰리보다 더 성능 좋은 윈도우에서 자체 방어를 합니다.
그래서 뭐 정동영 의원이라든지 등등의 당내 반발이 오래 갈 것 같은데요. 이 정도 되면 어떤 흐름이냐면 정동영 의원 말에 의하면 당대표로 나오지 말아야 될 사람이 시기상조로 나와가지고 분란 일으킨다. 그래서 속내는 이렇게까지 표현하더라고요. 사퇴하는 것이 사실상 맞냐. 이 정도 되면 당내 지도력이 없어지는 거고, 그 명정님도 그 자료 보셨겠지만 그 지구당 위원장들 이제 바른정당과 합당의 그 전초 작업으로 사퇴시켜놨던 거 보니까 <laughs> 그것도 왜곡을 엄청 시켰더만요. 예, 예.
조작이죠, 조작. 예, 조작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지역위원장들이 거의 대다수가 사퇴한 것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알고 보니까 사퇴한 사람이 거의 없는 상태.
조작당이죠, 완전히.
아, 예, 예, 참.
성명서까지 냈잖아요. 그래서 지역 현장이.
그러니까 저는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난 구 년 동안 너무 국민들이 상처를 많이 받았잖아요, 정치에. 그러면 지금은 저렇게 헤게모니 싸움 할 게 아니라 이합집산 생각이나 하고 있을 게 아니라 국회를 좀 정상화시켜서 정말 국민의 삶이 그동안에 망가진 걸 실질적으로 좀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 좀 진지하게 국민의 우리나라를 어떻게 건설할 것인지, 또 헌법을 어떻게 개헌해야 할 것인지, 그다음에 적폐들은 어떻게 청산할 것인지, 그다음에 촛불 민심이 요구한 백 대 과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야를 막론하고 좀 진중하게 안정적으로 국회가 운영이 됐으면 좋겠다. 근데 안철수가 거기에 야권에서의 어떻든 선두주자를 좀 내세워서 국회에서 일하는 안철수 모습을 좀 보고 싶다. 일하는 구-, 어, 국민의당을 좀 보고 싶어. 그러면 바른정당도 들어올 것이고, 그러면 혼자 나가서 놀고 있는 자유한국당들도 어느 순간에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정말 모처럼 만에 훌륭한 대통령 만났잖아요. 그리고 이것이 독선적으로 나가지도 않잖아요. 지금 대통령이. 민주적으로 굉장히 지금 과도할 만큼 민주적 절차를 지켜가면서 지금 끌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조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도움을 줘야 자기도 다음에 아, 안철수 어, 얘들 정치 그래 잘하네. 그래도 이런 느낌이라도 받아야 자기가 다음에 대통령이 나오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
음.
이런 식으로 가면요, 사 년 안에 분해돼 버려요, 안철수. 두고 보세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안철수 씨를 위하는 쪽으로 가지 마시고요.
아니, 저는 솔직히 위하는 마음인 거예요. 어차피 정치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당제 찬성론자로서 그러는 거죠.
예, 예, 예.
어, 예, 예.
키워주고 싶다는 겁니다, 저는.
네. 싹수가 노랗다고 그러고요.
자, 예.
우리 동네에서는 그런 걸 보고 이렇게 표현해요. 모가지 피지 마시겨.
일 년 안에 정계 은퇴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정치권의 적성이 안 맞는 이 양반 적성 검사를 한번 해봤어야 돼요.
또 미국 가나요?
정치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거는 정치권에서는 너무 안 맞는 캐릭터가 지금 정치권에 들어와서 사실은 그거잖아요. 국민들 대상으로 무슨 그 토크 콘서트 같은 거 하면서 만들어진 지지율 갖고 지금 사실 정치권에 안 들어왔으면 사회 저명 인사로서 지지율이 구십 퍼센트 나올 사람이야. 지금 현재 대선 후보 지지율은 안 나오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요.
음.
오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안철수 허상만 쫓고 있는 사람들이 지지하는 정도밖에 안 나왔어. 국민의당 내에서 스타일이 완전히 구겨갖고 국민의당 내에서도 오죽했으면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당대표 사퇴해야 된다고. 그렇게 계속해서 몰려 몰려 가다 보면 현역도 아니고, 그리고 안철수는 분명히 재보궐선거나 어디 선거에 나올 생각도 있겠지만 또 계산해보면 자기 지지율도 안 나오고 <laughs> 안 나가고 있다가 결국에는 나중에 일 년 정도 안에 자기 분에 못 이겨가지고 거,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또 깨고 나가? <laughs>
실망입니다 하고 정계 은퇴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미국에 공부하러 가고.
예, 예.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실망입니다.
육이 년 호랑이띠들이 성질을 몰라서 그래요. 이게 성질이 개팍해서요.
뭐 이상한 드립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띠가 왜 나와?
아니 끝까지 갈 겁니다. 이 호랑이띠들이.
아유, 우리 누나도 유기년 호랑이띠에 왜 그래요?
<laughs> 어쨌든 이 호랑이띠들 고집이 세요. 두고 보세요. 이게 자기 돈이 많으니까 끝장을 아마 볼 가능성도 있어요.
예.
다 돈 털리고. <laughs> 문재인 대통령 굉장히 잘한다. 나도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 철학을 배워서 훌륭한 대통령이 되겠다. 이렇게 선언하는 순간 인기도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음.
그런데 왜 싫어할까요? 바로 뒤에 조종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싫어하는 사람이 연결되잖아요. 하나로. 엠비가 제일 싫어하겠죠. 그래서 부정선거에서 박근혜를 안 쳤잖아요. 이게 한 번 당한 겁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엠비한테. 두 번째, 박근혜한테 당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누가 안철수한테 당하고 있는 거 문 대통령을 싫어한 놈이 누구죠? 가장 싫어한 놈이?
홍준표, 박근혜.
아니, 아니죠.
이명박.
이명박이죠.
아.
어.
그 다음에 싫어하는 놈이 누구죠?
이명박의 아바타.
박근혜죠.
<laughs> 그럼 놈은 아니잖아요, 그거는.
아니야, 이명박 아바타 한 두 개 있었어.
그런데 이, 그렇지.
안철수와 박근혜.
근데 얘, 제가 왜 이 질문을 던지냐면 안철수가 문재인 대통령이 싫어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있잖아요. 안철수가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아. 우리 정책연대라도 하자.
음.
이렇게 이제 뒤끝을 부리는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이상돈 의원이 무슨 정책연대야. 문재인 싫은 사람들 모이는 반문연대지. 이렇게.
<laughs> 대선의 재판이나요?
어.
그렇지. 그런데 왜 안철수가 문재인을 싫어하죠?
자격지심 아닌가요?
싫으면서도 엄청 따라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격지심 같아요.
제가 왜 이 질문을 던졌냐면 안철수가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할 이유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경쟁 대상도 이제 아니에요. 안철수 경쟁 대상 아니잖아요.
아, 본인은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안 됩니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안철수 머리가 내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디스하면 내 인기가 올라갈 거야 이렇잖아. 근데 안철수가 문재인을 싫어한 만큼 안철수는 인기도가 빠져요.
상대적으로.
예전에 단일화 같은 거 추진할 때 혹시 뺨 맞은 적 있나?
아니에요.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문재인
이상돈 의원이 참 개념인인 것 같아요.
예.
국민의당의 국회의원 중에 그래도 사람 같은 사람은 이상돈밖에 없다. 그러면서 안철수를 이렇게 평가했어요. 안철수 머리에는 나는 문재인이 싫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하다고.
야, 정확한 판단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바른정당과의 합당이 지금 사실상 주저앉은 상태거든요. 반발이 너무 심해가지고.
철수됐죠.
그러다 보니까 안철수 성격에 이게 뒤끝. 아, 이건